네, 여러분, 오늘은 제이율아가 저번에는 포켓미니를 했었죠. 이번에는 저번에 포켓미니를 올렸는데 아직 못, 못 보신 분들이 있으니까 이번엔 아바타를 해볼 거예요. 그게 단편이 아니어서 아직 못 찍었는데 지금 낚시를 잘하다가 보니까 칠백 개가 됐어요. 쓰레기를 많이 던졌어요. 왜냐면 쓰레기를 많이 던져야 되거든요. 어, 뭐야, 자꾸 이렇게 들어가지는데? 이렇게 해서 자꾸 이렇게 해서 이거 한번 들어가 보면 친구네 집으로 갈 수도 있어요. 숑! 우와! 안녕. 음, 그래. 으차. 오! 열 개를 더 해야겠어. 우와. 음. 와, 귀엽다. 음. 이번에는 이 다이아를 눌러서 보물섬으로 가볼게요. 어, 어, 다른 데도 있네. 오엑스 퀴즈 한번 해볼게요. 오엑스 퀴즈 어떻게 하는 거지? 어, 어, 저기요, 선발. 어, 여기 다 있으시네. 저희 세 살입니다. 자, 문제를 내보겠습니다. 네, 여긴 그렇게 재미난 것 같고, 보물섬으로 가서 낚시나 해야겠어요. 나의 전용 자리 누가 앉았을까? 누가 앉으면 안 되는데. 아저씨, 누가 안 앉았죠? 설마.
플레이 플레이.
어, 잠깐만, 누가 앉았나 본데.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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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건 자리, 제 전용 자리. 제 전용 자리 난 완전하구만. 아, 이런 거 잘 잡히더라고. 쓰레기를 많이 던질게요. 오, 와우! 쓰레기는 다이아를 열 개를 줘요. 음흠. 쓰레기가 많이 얹어지더라고요. 얘 집기가 힘들어요.
수리수리 마수리.
됐다! 연속 클릭을 하면 돼요. 하얀색 되면. 아, 실패하면 이렇게 돼. 한 번만, 두 번만 더 해보자. 다섯, 세 번만 더 해보고 갈게요.
눈 동그래질 때가 됐는데. 아, 어려워. 어, 도도한 꼬마, 꼬꼬마라고 사람이 오네요. 이게, 아, 한 번만 만나, 이게 동물도 있었는데, 아기가 더 귀여운 것 같아서 이거 하나 했어요.
玫瑰。
어, 됐다. 오! 오백 잼. 자, 이렇게 해서, 딴 데도 가볼게요. 이런 데 이렇게, 각 맵에 보면 이런 것들 세 개, 네 개 뭐, 뽑기들 있는데요. 이걸 첫, 이렇게, 위에 있는 저, 카톡 그거랑 비슷한 거를 누르면요. 이렇게 뽑을 수가 있어요. 근데 돈이 없어요. 이건 동전으로 사는 거기 때문에. 이게 뭐하냐? 너 꿈자랑 아니? 어, 뭐야? 포포 할머니라고 엄청 큰 할머니가 있어요. 여기서는 어, 삼 분, 삼십 분 할 수 있는 물약을 구매할 수 있고요. 딴 데에서도 똑같아요. 이렇게 해서 집으로 들어가면 돈 진짜 많다. 와우. 한번 친구네 집에 놀러가서 친구들 다이아도 많이 받고 올게요. 친구들 얼굴도 찍고. 야, 뭐야, 여기 집은 펫도 키우네? 안녕? 어, 여기 물 안 좋네. 내가 줄게. 어, 상태, 자는 중, 선물, 뼈다귀, 첫 만남, 이천십육 년 삼월 일일. 와우. 첫 만남을 이렇게 하셨구나. 음. 내가 청소해줄게. 안녕, 난 집에 갈게. 그 다음 친구 또 만나러 가야지. 그 다음 친구도 예쁜 귀여운 아이인데, 어? 얘는 다람쥐 키운다. 아닌가? 다람쥐 지금 너무 귀여운데? 와, 넌 마이룸. 내 룸으로 가겠어. 네, 저의 룸은 뭐 다 이래요. 으, 저의 다이어리입니다. 칠, 이거는, 이거는 그냥 칠영오영. 저의 별명이기 때문입니다. 칠영오영.
수리수리 마수리.
뭐야? 아, 왜, 아까, 아까는 진짜 잘했는데. 아니, 취소. 주로 화살표 모양을 하면 낚시를 그만할 수 있어요. 음, 이거 빨리 눌러야 되더라고. 쓰레기라고 소중하지. 누가 받아야 될까? 쓰레기라.
플레이 플레이.
그래, 그래. 아, 어렵다. 낚시. 음, 했어. 뭐야? 한 번만 더 해보자. 막 반짝반짝 거리는데 옆에서. 왕의 자리라서 그런가? 아, 그만하자. 이렇게 은색도 앉을 수 있나봐. 아, 이렇게 앉을 수 있구나. 여기서도 한번 해볼게요. 아, 뭐야. 음흠.
아, 안 하고 싶어. 안 할래. 끄, 끄. 어, 다람쥐가 갇혀있네. 어떡하지? 어, 구해주고 싶다. 하지만 난 거기까지 못 가. 미안. 와. 와우. 이거 뭐야? 내 거에 입혀볼까? 헐. 대박 예쁘다. 어, 이거 뭐지? 이건 배경인가? 아니, 이거 배경인가? 이렇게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홈으로 가야죠. 홈. 홈. 여러분, 이렇게 해서 재미있는, 어, 시물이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재미있는 친구들을 만나봤고요. 안녕.